영적인 성숙, 또 영적인 최정상, 영적 충만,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잘 먹고 또 잘 살고 또 잘 되고 그런 것들이 육신적인 기대요 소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쓰러지지 아니하고 또 넘어지지 아니하고 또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강한 그런 군사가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긍휼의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자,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한없는 사랑입니다. 한없는 용서입니다. 사랑과 용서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그 말씀은 그것은 잘할 때 사랑과 용서가 아닙니다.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사랑하고 또 나에게 조금 전체가 잘했는데 100개는 잘했는데 한 번 잘못했기 때문에 그 한 번의 잘못은 눈 감아주자, 용서해도 된다. 어떤 그 숫자적으로 통계적으로 계산적으로 할 때 그렇게 용서해야 되기 때문에 이익이 남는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용서가 아닙니다. 사랑과 용서는 완전히 미워하고 배반하고 증오하고 또 원수의 그런 관계, 가장 반대적 상황 속에서 그 반대의 상황을 뛰어넘어서 그 긍정의 상황으로 옮겨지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백성들이냐? 하나님에게 등 돌리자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는데 어떻게 등을 돌리느냐? 말 타고 도망을 가자. 말 타고 도망가자. 자, 말씀 보게 되면 16절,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나님에게서 멀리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자. 예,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느냐고요. 이런 사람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이 말을 타고 도망가고 빠른 짐승을 타고 도망가자고 그러느냐? 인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 지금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어떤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느냐? 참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긍휼하신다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한 시간을 믿을 수가 있고 한 주간을 믿을 수가 있고 또 1년을 믿을 수가 있어요. 그 정도는 못하겠습니까? 예. 뭐 결혼식 하고 나서 3년의 그 허니문을 왜 못 누리겠어요? 그렇지만 50년, 60년, 70년 그 정도의 그 인내를 가지고 변함없는 사랑을 갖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는 마라톤입니다. 마라톤. 마라톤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처음에는 열심히 아주 힘이 나서 뛰는 것이죠. 그러다가 중간쯤 되면 42.15 킬로미터, 마일리지 말하면 13.1마일, 이게 하프고, 전체로 달리면 26.2, 26마일 포인트 2마일을 달려야 이제 42.195인데 별의별 그런 상황을 많이 만나지 않겠습니까? 목마르고 힘이 들고 숨차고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다리가 떨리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달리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정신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승리는 인내의 승리입니다. 그러면 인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시간만 가면 인내느냐, 시간만 가면 인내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 시간 속에서 고통입니다. 자, 말씀을 보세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20절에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오늘 그 새벽 기도 시간 이 단어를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인생의 정의는 뭐냐? 인생의 정의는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이다.
수고를 해도 끊임없는 수고입니다. 떡을 먹어도 어떤 떡을 먹습니까? 환난의 떡을 먹습니다. 물을 먹어도 그냥 못 먹습니다. 수고해야 물을 먹는 겁니다. 이것이 인생이고 이것이 신앙의 정의입니다. 이것을 알면, 결국은 이것을 알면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신앙의 초보자들, 결국은 성숙되지 아니하고 신앙의 최고봉, 레벨에서 최정상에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저 밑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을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말을 타고 도망가고 빠른 짐승을 타고 도망갑니다. 그거는 시편 1편에서 말씀한 것처럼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알곡이 되지 못하고 쭉정이가 되어가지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다 모아다가 다 불에 태워버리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다 뿔뿔이 헤어 흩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어려움을 당할 때 제일 먼저 사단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건 뭔지 아십니까? 포기해라. 그만둬라. 이 길을 가지 마라. 이 길은 힘든 길이니까 이 좁은 길을 왜 가려고 하느냐. 넓은 길이 있지 않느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봐라. 아니, 편하게 살고 있는데 너는 왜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하느냐. 사단이 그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편하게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자, 15절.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오늘. 자, 이거는 뭡니까? 기다려라. 꼭 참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가 부른 것처럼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긍휼의 하나님께서 어떤 백성을 사랑하셔요? 자기를 버리고 돌아가는, 참지 못하고 돌아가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신다. 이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18절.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이거는 진리의 하나님이시라. 진짜의 하나님이시라. 자, 거짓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오래갑니다. 거짓은 부끄럽습니다. 거짓은 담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리를 가진 사람은 담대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진리는 소리를 칩니다. 입을 엽니다. 외칩니다. 이것이 바른 길이다. 이것이 정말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길이다. 그런 겁니다. 근데 가짜는, 거짓은 당당하지 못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일 때는 온 몸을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는 부끄러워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담대해야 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사단은 겉에 육신적인 모습을 가지고 자꾸만 우리를 약하게 만들어요. 그 약하게 만드는 게 뭐냐면 욕심 때문에 약하게 만들어요. 하와에게 뱀이 찾아가서 더 먹어, 더 먹어. 그러니까 마음의 갈등이 생기니까 마음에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가? 이 사단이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평안하게 살았는데 사단이 들어옴으로 마음속에 갈등이 있어서 휘청거리는 거예요. 우리가 왜 세상에서 휘청거리느냐? 욕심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리만을 갖고 있다면 세상에서는 담대합니다. 이것이 정말로 진짜이기 때문에. 왜? 이것을 갖고 있으면 멸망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손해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결국은 승리하기 때문에 설령 내가 이 땅에서 죽는다 하여도 나중에는 영생하니까 우리가 이것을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18절에 여호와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자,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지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꼭 내가 너희들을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언약입니다. 언약은 커버넌트예요. 언약을 깨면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보십시오. 19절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자, 정의의 하나님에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부르짖는 겁니다. 부르짖는 거예요. 이것이 육적인 세계 속에 사는 사람과 영적인 세계 속에 사는 사람들하고의 차이입니다. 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부르짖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도움이 있겠습니까? 아무 도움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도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의 차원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도와주셨느냐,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없는 것 때문에 도망갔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신앙의 사람은 기도라고 하는 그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기도라고 하는 이 무기를 갖고 있지 않게 되면 언제나 쓰러지게 됩니다. 기도는 신앙을 강하게 하는 하나의 그 힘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담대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은 언제 사단이 들어와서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두렵게 만듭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할 수 없답니다. 감사가 아니라 원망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미움입니다. 끝까지 참는 인내가 아니라 포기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자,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리라. I will answer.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약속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들으셔야 됩니다. 자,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 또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다. 자, 이 정의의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새벽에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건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신답니다. 자, 말씀 보세요. 21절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 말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갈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길을 가야 됩니까? 어떤 길을. 그래서 그 어떤 길을 가야 될 때 그 22절에 보게 되면 해야 할 일들과 가야 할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해줘요. 근데 그 길들을 과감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십니다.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나가라 하리라. 분명한 결정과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생님들이, 스승들이 이제는 드러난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예. 이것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 말씀, 그 말씀을 들으면서 흔들리지 않고 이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정의의 하나님, 이 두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꽉 붙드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